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에서는 3분마다 새로운 치매 환자가 한 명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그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뇌에 좋다고 믿고 한 달에 10만원, 20만원씩 쓰고 계신 그 비싼 영양제들 대부분이 돈 낭비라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더 놀라운 건 많은 분들이 치매는 유전이니까 피할 수 없어라고 포기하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치매의 거의 절반을 우리가 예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부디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왜냐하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저널에서 올해 발표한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정말 과학적이고 검증된 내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사람 이름이 뭐였더라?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분명히 잘 아는 사람인데 이름이 생각나지 않을 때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 그리고 마음 한구석에서 스멀스멀 올라오는 불안감. 설마 나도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아니면 이런 일도 있으셨을 거예요. 부엌에 뭔가 하려고 갔는데 막상 가서는 멍하니 서서 내가 뭘 하려고 왔지? 하며 당황스러워 하신 적 말이에요. 열쇠나 안경을 찾느라 집안을 뒤지고 다니다가 나중에 엉뚱한 곳에서 발견하고는 아, 내가 정말 하며 한숨을 쉬신 적도 있으시죠? 그럴 때마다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너무 신경 쓰지 마. 스트레스 받으면 더 안 좋아라고요. 그래서 겉으로는 그런가 보다 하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불안하시죠. 특히 우리 세대는 부모님이 치매로 고생하시는 모습을 직접 보신 분들이 많아서 더욱 두려우실 거예요. 혹시 나도 엄마처럼 될까? 자식들한테 짐이 될까? 하는 걱정에 밤잠을 설치기도 하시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인터넷에서 뇌에 좋다는 영양제들을 주문하기 시작하셨죠. 포스파티딜세린, 콜린 알포세레이트, 오메가3, 이름도 어려운 것들을 한 아름씩 드시면서도 정작 효과가 있는지는 확신이 서지 않고, 게다가 요즘에는 정보가 너무 많아서 더 혼란스러우시죠. 유튜브에서는 이런 얘기하고 신문에서는 또 다른 얘기하고 지인들은 또 다른 얘기하고 도대체 뭐가 정말이고 뭐가 가짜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75세 신경과 전문의 김성준입니다. 지난 32년간 대학병원에서 치매와 인지장애 환자분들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진료해 왔습니다.
지금은 개원의로서 계속 치매를 연구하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직접 만난 치매 환자분들만 해도 2만 명이 넘어요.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이런 걸 진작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왜 아무도 이런 얘기를 안 해줬을까요? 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건 많은 분들이 인터넷에 잘못된 정보나 과대 광고에 현혹되어서 정작 정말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치매 예방한다고 한 달에 50만 원씩 영양제에 쓰시면서 정작 혈압약은 부작용 걱정된다며 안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52년간의 임상 경험과 최신 의학 연구를 바탕으로 정말 도움이 되는 정확한 정보만 골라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저널 란셋에서 올해 7월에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14가지 위험인자만 관리해도 치매 발병의 45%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거의 절반을 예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시중에 나와 있는 수백 가지 뇌 영양제 중에서 정말 효과가 있는 것과 돈만 낭비하는 가짜들을 정확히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콜린 알포세레이트가 정말 예방 효과가 있는지, 포스파티딜세린은 어떤지, 아밀로이드 PET 검사는 받아야 하는지, 이런 궁금증들이 모두 해결돼요. 또한 지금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치매 예방법들을 배우게 됩니다. 복잡하거나 어려운 게 아니에요. 돈도 별로 안 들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인데 놀랍도록 효과적입니다. 이제부터 실제로 진료실에서 만난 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왜 정확한 정보가 중요한지 아시게 될 거예요. 먼저 서울 관악구에 사시는 김영숙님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연세가 74세였고 정말 전형적인 케이스였어요. 2년 전부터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며 엄청 걱정하고 계셨거든요.
선생님, 며느리와 대화한 내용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치매인 것 같아요. 어머니도 치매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유전인 것 같았어. 대비하려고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콜린알포세레이트라는 뇌 영양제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벌써 1년 반째 먹고 있어요. 한 달에 15만 원씩 들지만 뇌 건강을 위해서라면 그 정도는 아깝지도 않아요.
계산해 보니까 김영숙 님이 그동안 뇌 영양제에 쓴 돈만 270만 원이더라고요. 그런데 검사 결과는 어땠을까요? 다행히 김영숙 님은 경도인지장애 아주 초기 단계로 치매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정말 충격적이었던 건 김영숙 님이 그동안 믿고 드셨던 그 비싼 뇌 영양제가 치매 예방 효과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알려드렸을 때의 반응이었어요.
그럼 제가 지금까지 270만 원을 허공에 날린 거예요? 그럼 정말 효과 있는 건 뭔가요? 왜 아무도 제대로 된 얘기를 안 해줬을까요?
그 순간 김영숙 님의 당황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박정호님은 좀 다른 케이스였어요. 이분의 나이는 69세인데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매년 종합검진을 빼먹지 않고 받으셨죠. 작년에 아밀로이드 PET 검사를 추가로 받으셨는데 거기서 이상 소견이 나온 거예요. 박정호님은 완전히 패닉 상태로 오셨습니다.
선생님, 큰일 났어요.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아밀로이드가 양성이면 치매가 확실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새로 나온 치매 주사가 있다면서요? 아두카누맙인가 뭔가 빨리 맞으면 치매를 완전히 막을 수 있다고 하던데 돈은 아무리 많이 들어도 상관없으니까 당장 맞고 싶어요.
박정호님은 이미 인터넷에서 온갖 정보를 다 찾아보셨더라고요. 그런데 대부분이 부정확하거나 과장된 정보들이었어요. 현실을 말씀드렸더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 주사는 1년에 4,500만 원이나 들고 15%의 환자에서 뇌 부종이나 미세출혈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대요. 무엇보다 박정호님처럼 아직 증상이 전혀 없는 분에게는 현재로서는 권하지 않는 치료라고 설명드렸어요. 더 중요한 건 아밀로이드 PET에서 양성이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가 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박정호님에게는 검증된 14가지 예방 수칙들을 철저히 지키시는 게 훨씬 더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죠.
경기도 안양시에서 오신 이연자님은 또 다른 흔한 케이스였어요. 이분은 연세가 78세이신데 최근 6개월 동안 우울감과 함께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최근 며칠 전에 있었던 일들을 잘 기억하지 못하셔서 가족들이 걱정이 많았다고 해요. 그런데 이연자님이 하신 말씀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선생님, 정말 이상해요. 50년 전 신혼 때 일이나 자식들 어렸을 때 일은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하는데 정작 어제 뭐 했는지, 며칠 전에 누구를 만났는지는 도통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 주변에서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다. 옛날 기억 잘하니까 치매 아니다라고 하는데.
바로 이 부분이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실제로 치매 초기에는 새로운 기억을 만드는 능력, 즉 단기 기억이 먼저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오래된 기억들은 오히려 더 생생해질 수 있어요. 감정과 연결된 옛 기억들이 더 자주 떠오르기도 하고요. 이현자님의 경우 정밀검사 결과 우울증으로 인한 인지기능 저하였어요. 우울증 치료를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기억력이 놀랍도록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다라며 그냥 방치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우울증이 계속되면서 실제 치매로 진행될 위험이 높아졌을 거예요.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뭘까요? 모두 정확한 정보만 제때 알았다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그리고 훨씬 더 경제적으로 대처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최고 권위의 의학저널 란셋에서 발표한 최신 연구 결과입니다. 이 연구에서 밝혀낸 놀라운 사실은 이거예요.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14가지 위험인자만 관리해도 치매 발병의 45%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치매가 단순히 나이 들면서 피할 수 없는 불치병이 아니라 우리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병이라는 뜻이거든요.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답답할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선생님, 혈압약 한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면서요? 그래서 안 먹고 있어요 라고 하실 때예요. 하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고혈압을 방치하면 뇌혈관이 서서히 손상되면서 혈관성 치매는 물론이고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까지 두세 배 증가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드리는 비유가 있어요. 혈압약은 뇌 보험이라고 생각하세요. 집에 화재 보험 들듯이 뇌에도 보험을 드는 거예요. 혈압약의 뇌 보호 효과는 이미 50년간의 연구로 완벽하게 입증된 사실입니다.
요즘 알츠하이머병을 제3형 당뇨병이라고 부른다는 거 들어보셨어요? 혈당이 높으면 뇌세포들이 포도당을 제대로 이용하지 못해서 서서히 죽어가거든요. 하지만 다행히 요즘 당뇨약들이 정말 좋아져서 제대로 관리만 하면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콜레스테롤 약 먹으면 오히려 치매 온다는 유튜브 영상을 자주 봤다는 질문을 많이 들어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오히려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뇌혈관이 막히면서 치매 위험이 증가합니다. 콜레스테롤 약의 뇌 보호 효과는 이미 수많은 연구로 입증되었어요. 혹은 이 나이에 담배 끊어서 스트레스 받으면 오히려 더 해로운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금연의 뇌 보호 효과는 몇 개월 안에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제가 환자분들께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술은 면도날로 전두엽을 긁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 2잔 이상의 음주는 MRI로 측정할 수 있을 정도로 뇌 부피를 줄여요. 특히 지금까지 드신 술의 총량이 중요합니다. 이미 많이 드셨다면 지금부터라도 확실히 줄이셔야 해요. 그동안 치매 환자를 진료하면서 내린 결론이 있어요. 치매 예방약은 운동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루 30분 이상 걸으면 뇌에서 BDNF라는 신경성장인자가 분비되면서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져요. 이게 바로 진짜 뇌 영양제예요. 그런데 단순히 걷기만 하지 마세요. 걸으면서 머리를 함께 쓰는 dual tasking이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걸으면서 어제 있었던 일 떠올리기, 좋아하는 가수 이름 생각하기, 간단한 계산하기. 이렇게 하면 운동 효과와 인지훈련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매일 10분씩 손으로 일기를 쓰는 것만으로도 언어 기억력이 20에서 30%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날 만난 사람, 먹은 음식, 느낀 감정을 써보세요. 컴퓨터가 아닌 종이에 펜으로 쓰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란셋 보고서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발견이 있었어요. 학력과 상관없이 중년 이후에 인지 활동이 치매 예방에 결정적이라는 거예요. 새로운 언어 배우기, 악기 배우기, 그림 그리기 뭐든 좋으니까 새로운 걸 배우세요. 또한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을수록 치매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요. 코로나19 이후로 이 문제가 더 심각해졌고요. 가족, 친구, 이웃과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유지하세요. 동네 경로당, 복지관, 종교 모임. 뭐든 좋으니까 사람들과 만나세요. 우울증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에요. 뇌의 해마라는 기억 중추를 직접 손상시킵니다.
우울감이 2주 이상 지속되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난청이 있으면 반드시 보청기를 착용하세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외출할 때만 착용하시는데 집에서도 착용하세요. 희미한 소리에도 뇌가 반응하거든요. 흐릿하게 보이면 뇌도 흐릿해진다고 생각하세요. 안경, 백내장 수술 등으로 시력을 최대한 선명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콜린 알포세레이트는 치매 예방약이 아닙니다. 이미 경도인지장애가 있는 분들에게는 일시적으로 도움은 되지만 건강한 분이 예방 목적으로 드실 필요는 없어요. 포스파티딜세린 이 약을 구입하려고 한 달에 10만원씩 쓰실 돈으로 헬스장 등록하시는 게 100배 더 효과적이에요. 그러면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치매 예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매일 30분 걷는 겁니다. 걸으면서 어제 뭐 했는지 떠올리기, 좋아하는 음식 이름 대기, 간단한 곱셈하기, 처음에는 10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이것이 바로 두뇌 운동입니다. 그리고 매일 10분 손으로 직접 일기를 써보세요. 스마트폰 메모장이 아닌 실제 종이에 펜으로 쓰세요. 오늘 만난 사람, 먹은 음식, 느낀 감정을 간단하게라도 기록하세요. 손가락을 많이 움직일수록 두뇌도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배우게 했던 것도 다 이런 이유에서였습니다. 만약 건강검진을 받으셨다면 그 결과지를 보고 재점검해 보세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다시 확인하세요. 정상 범위를 벗어났다면 망설이지 말고 약물 치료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치매 예방약은 솔직히 운동, 즉 움직임 밖에 없습니다. 괜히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마세요. 이 한 문장만 기억하셔도 오늘 영상을 본 보람이 있을 거예요. 비싼 영양제나 기적 같은 치료법을 찾아 헤매지 마세요. 매일 조금씩 움직이고 생각하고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 바로 이것이 여러분의 뇌를 가장 확실하게 지키는 방법입니다. 70세가 넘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와 가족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 특히 부모님이나 어르신들께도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작은 관심이 우리 사회 전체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갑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